불꽃놀이, 불꽃놀이 하는 거 안 해봤어? 심지어 안 우네.
어떻게 푼, 오!
어우.
형님, 이거 힘이 없는데요?
형, 시커먼 건 뭐냐, 끝에?
안녕하세요, 바리여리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리여리입니다. 어, 음, 이 야밤에 제가 뭐 때문에 잠깐 나왔냐면은, 어, 오늘은, 어, 오토바이 분들한테서 필요한 이 신호킷이라는 거를 한번 리뷰를 해볼 거예요. 안전불꽃 신호기이고요. 어, 오토바이에 싣고 다니면서 혹시라도 <clears throat> 사고, <clears throat> 혹시라도 사고가 발생을 하거나 그럴 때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아는 유튜버 형님, 쓰리가마 형님께 부탁을 해서 제가 조금 얻어왔습니다. 얻어왔고, 이거의 사용 리뷰, 사용 방법과 어, 사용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어, 일단은 확실한 효과를 위해서 야밤에 나온 거고요. 어, 야밤에 나왔으니까는 정확하게 공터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분은 역시나 저의 하늘과 시린 멘탈형, 멘탈형과 같이 제품 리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음, 그러니까,
어,
어, 엉뚱한 길로 가셔놓고,
어, 네가 찾아와야지.
아, 결국엔 내가 찾아가야 되는 거구나.
그렇지.
역시 뭐 유튜브 각은 뭐 우리 형이 제일 잘 잡네. <laughs>
어, 이십사 시 뭐 보인다.
어, 라이트 안 켜고 오는 형, 그 형 보이네요. 여기로 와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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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글로 말고 직진해야지, 직진해야지.
<laughs> 어?
직진해야지, 직진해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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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laughs> 그렇지. 뭐, 이 정도는 돼야지.
하, 라이트나 켜요.
아, 라이트 아까 골목에서 끄고 있었어.
일단 넓은 공터로 가봅시다, 형님.
아,
여기는 사직동입니다. 멘탈형 데리고 왔어요. 우리 바늘과 실.
내가 바늘이가?
형이 바늘해요. <laughs> 중요한 건 그게 아닌데 뭐. <clears throat> 자, 그럼 아까 예고했던 대로 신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불꽃 신호기 이십 분용 친환경 제품. 형님, 남자는 설명서 안 보는 거 아닙니까, 형님?
아, 남자는 설명서 없지.
이거 일단은 제가 설명서거든요.
아까 비닐부터 버려, 일단.
안 보죠? 자, 일단 비닐부터 버리겠습니다. 형님, 이거 영어로 돼 있어요.
어?
영어로 돼 있어요.
어, 나 보여주지 마. 난 다 읽어.
확실히 읽어요.
어, 나는 다 읽을 줄 아니까 나 보여주지 마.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오! 오, 뭐야? 어? 어? 형, 이거 분해됐는데?
어? 이거 딱 보니까 이거 하나 뒤에 꽃, 꼬다리에 꽂고
그래?
거기서 이제 불꽃놀이, 불꽃놀이 하는 거 안 해봤어? 심지어 아니네.
어? 이거 뭐지? 뭐지? 안 서는데요, 이게?
삼각대 없어?
어, 뭐, 뭔가를 해봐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아,
<laughs> 그럼 이게 이래 돼 있던 거고?
이게 원래 그래 돼 있었다고?
어. 원래 이래 돼 있었는데? 어, 됐다. 어, 어떻게 푼, 오!
어우,
형님, 이거 힘이 없는데요?
이건 시커먼 건 뭐냐, 끝에?
<laughs> 놀랬죠?
아니?
<laughs> 움찔하던데 내가 다 봤는데.
야, 니가 흔든 거지. 아, 이거 철이네, 철.
형, 그게 뭔데요?
심지는 아니던데.
형, 뭐만 되면 지금 자꾸 불을 갖다 붙여야지.
아니, 불꽃 신호기잖아.
<laughs>
그거 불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야,
왜요, 왜요, 왜요?
이거
아,
우리는 안 돼. 쓰리가마 불러.
이거 판매하는 형, 이거 내 전화기가. <laughs>
이거 우리는 안 돼.
쓰리 형이,
자, 일단 휴대폰, 휴대폰 보호를 위해서.
형 어디에요?
나?
네.
다 와가.
어딜요?
지금 나 저기 저긴데 거제린데.
형 이거 안 돼요.
뭐가?
신호기.
신호기?
불 붙이는 데가 없는데요.
불이 안 나와.
아씨, 다 뭐가?
불 붙이는 심지가 없어요.
심지 앞에 그 성냥처럼 저, 저 꼭지 이렇게 있잖아.
꼭지가 있죠.
꼭지 그래. 꼭지 거기에 성냥불처럼 치야지.
이거는 가면 성냥불처럼 키라는 말인 것 같은데요.
이거, 이게 그냥 철인데 무슨 성냥이.
어딘데?
<laughs> 사직동요.
사직동.
네.
내 그 쟤네가 가볼게. 어디 어, 좌표 찍어도.
이거, 어, 이거 안 돼요, 형.
어.
빨리 와.
좌표 찍어봐.
알겠어요.
어.
쓰리가마 보고. 몇 초만.
왔다! <laughs> 왔다!
내 라이터. 불 안 붙는데 뭐.
아이고야, 야, 설명서 없나?
버렸죠. 남자는 설명서 안 봅니다.
이거 원래 이렇게 까면은 요거를 이렇게 수구리, 수구리인가 이거 꺾어야 돼. 이렇게 삼각대, 삼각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쓰잖아.
좀 삐딱하긴 한데, 이렇게 세야 돼.
어.
요게 꼭지. 꼭지. 아이씨.
불 붙인 거 아니야?
여기.
거기 붙이라고?
여기 있잖아, 이렇게.
오.
이거.
오. 오.
이거 밝아, 이거.
오.
근데 밝아, 이게. 엄청 밝아, 이게. 이게,
오.
자, 제대로 붙어야 되거든?
아, 이게 아, 더 붙인 거야?
이게 이제 제대로 이제 붙은 거지.
오.
내가 저쪽 것도 가볼게.
오. 형, 우리 뭐 한 거예요?
우리는 열심히 불 붙였지.
어. 오. 어, 엄청 먼데도 보인다. 안녕히 가세요.
잘가.
다음에 봐요.
안녕.
오, 잘 보인다.
전화해 빨리 신고해. 저기 누가 불장난하고 있다고.
아니, 성분은 내가 모르겠는데, 비 오는 날 같은 경우에 비 많이 내리는 날도 내가 테스트 해봤거든? 그래도 안 꺼져. 근데 다, 단점이 일회용이야.
어, 그거는 다 알지.
어, 내가 그 다음 사고 난 뒤에 이제 칠십 퍼센트도 붙여봤는데, 안 붙어 한번 꺼뜨리고 난 뒤에는. 근데 어차피 이십 분용인데, 자, 고속도로에서 사고 나면 핸드폰 들고 다 이렇게 하고 있어.
어, 위험하지.
안 보이잖아.
음.
하고 오토바이 같은 거, 나는 오토바이도 지금 내, 내 거에 지금 두 개씩 싣고 다니거든. 혹시나 이제 누가 사고 났을 때 하나 줄 거 하고, 내가 만약에 시골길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저 어디가 논에 빠졌어. 그러면 뭐 신호기 없잖아.
아니, 뭐.
그래도 있으면은 이거 할 수 있는 거지. 뭐 어디였지? 그 커플이 한번 논두렁에 빠져서 죽었잖아.
아, 그래?
어, 구조 안 돼가지고.
근데 이거 뒤에 박스에서 이거 꺼내서 키고 있을 시간이면 논두렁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뭐 그거야 뭐 그거야 뭐 그래 따지면은 뭐 숟가락 놔야지.
형 뜨거워요.
차뿐만 아니라 오토바이도 마찬가지야. 이게 요게 내가 디피를 한 사 년 동안 해놨어, 가게에다가.
음,
사 년 동안에 그냥 가, 가게 바닥에 놔둔 거를 쓰니까 불이 붙어.
어, 냄새.
이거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아다리 걸릴 것 같은데요?
그러네, 눈부시네.
어.
근데 이게 어차피 십 년을 놔두고 쓸 수 있는 거야.
어, 열이야, 뭐라고?
어. 어?
뭐라고?
뭐야?
이거 계속 보면
아다리 걸릴 것 같은데요?
구독자 아다리.
아다리를 못, 아다리를 설명을 해줘야 돼.
아다리란 건 이런 밝은 빛이나 열을 눈에 가했을 때 눈이 어, 화상을 입는 겁니다.
화상을 입는 거죠. 어.
자, 여러분 다 화상 입으세요.
양아치. <laughs> 어, 자, 어, 오늘 신호기 한번 시연을 하는 영상 한번 찍어 드렸습니다. 아, 처음에 이제 설명서를 봤으면 되게 쉽게 했을 텐데 설명서를 안 봐가지고 어, 조금 어렵게 진행이 됐네요. 그래서 쓰리가마 형까지 불러서 어, 시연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그 구매하는 좌표는 제가 더보기란에 올려드릴 테니까 어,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무튼 이런 거는 이제 배터리가 나갔을 때 아까 쓰리가마 형이 말씀하신 것처럼 배터리가 나갔을 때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 이런 거 하나쯤은 비상용으로 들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까지 바리여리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 오.